안녕하세요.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자기 감정 외면하는 거죠. 죽는 날까지 함께 해야 되는 게 나 자신이잖아요. 근데 나 스스로한테 거짓된 하루하루를 보내는 거니까 내 감정을 인지하지 않는 거, 뭔가 불편해서 외면하고 싶은 거. 그래서 감정을 외면하고 내 감정을 잘 모르고 살다 보면 어떤 사람과도 연결감을 느끼는 게 되게 어렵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사랑을 주고받는 것도 어려워요. 엄청 어렵겠죠. <laughs> 나 자신과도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감정은 나침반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길라잡이가 돼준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근데 나침반이 고장났으니까 어떤 갈림길에 섰을 때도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내가 뭘 느끼는지도 모르고 내 감정의 원인이 뭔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감정을 모르면 나를 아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근데 내 감정인데 왜 내가 모를까? <laughs> 내 감정을 왜 내가 모를까요? 이상하지 않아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유를 조금 정리해봤어요. 이것 말고도 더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일단 첫 번째로 되게 흔한 경우가 부모님의 감정에 대해, 주 양육자의 감정에 대해 책임을 느끼면서 성장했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부모님 혹은 내 주 양육자 그분들의 감정을 계속 예의주시해야 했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양육자가 좀 감정 기복이 심하거나 아니면 감정을 다 그냥 드러내거나, 그런 경우에 특히 그렇겠죠. 아이들은 되게 민감하거든요. 그렇게 성장을 하면 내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거에 집중하기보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집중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더 중요하다고 받아들이면서 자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도 내 감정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타인 눈치만 보고, 그러다 보니까 진실된 소통을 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 그냥 모든 게 어렵다고 느껴져요. 막막하고. 근데 다른 사람의 감정은 다른 사람의 책임이고 나는 내가 뭘 느끼는지 매 순간 알아차리는 연습을 계속 해야겠죠. 그러다 보면 개선이 되니까. 그래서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서 내가 그랬나? 우리 어머니의, 아버지의 혹은 할머니 누구든 나를 키워준 사람의 감정을 보면서 그게 계속 신경이 쓰이고 나한테 영향을 주니까 그거에 더 집중하면서 자라지 않았나? 이런 거 생각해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해결 방법은 사실 마법 같은 방법은 없지만 계속 알아차리는 거죠. 사실 알아차리고 다른 사람의 감정과 내 감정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이게 제일 흔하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가 자라는 과정에서 내 감정이 존중받지 못한 거예요. 이게 기분 나쁠 일이야? <laughs> 이런 말? 아니면 뭘 잘했다고 울어? 이게 울 일이야? 이런 흔한 표현, 훈육을 한다고 사용하는 흔한 표현들이 아이들로 하여금 자기 감정이 틀렸다라고 생각하게 만들잖아요. 왜 그걸 느끼냐고 물어보니까. 그렇게 수년, 십수년 아니면 수십 년 살다 보면 아, 내가 느끼는 건 잘못됐구나. 그런 베이스를 깔고 살게 될 수밖에 없죠.
내가 이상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고, 내가 약해서, 내가 감정적이라서 그게 문제야, 이렇게 믿어버리는 거. 그러다 보니 내 감정은 믿을 만한 게 못 되고 무시해야 되는 거예요. 억누르고 억압하고 다른 걸로 자꾸 의식을 돌리려는 습관을 갖는데, 그게 이제 건강하게 돌리는 게 아니라 명상을 하고 요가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핸드폰에 중독이 된다든지 음식에 중독이 된다든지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중독이 된 어떤 대상을 찾을 때, 아, 내가 뭔가로부터 도망가려고 하나? 이런 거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따지고 보면 부모들은 다 자기 결핍을 가지고 아이를 키워요. 결핍이 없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 세상에. 자기 자신이 존중받지 못하고 억눌러온 감정이 있다면 아이가 그걸 드러낼 때 꾸중을 하게 돼요. 꼴 보기가 싫거든. 자기도 억눌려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자기가 억누른 화가 많아서 그걸로 고통받는 부모라면 아이가 화를 그냥 편하게 표출하면 크게 꾸중을 하게 돼요. 그거 하나 컨트롤하지 못하니 넌 왜 그러니? 넌 왜 그 모양 그 꼴이니? 하면서 거의 인신공격에 가까운 말을 뱉기도 하죠. 그러면 그 아이는 사실 살아가면서 화가 느껴질 때마다 견딜 수 없을 거예요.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예를 들어 같은 부모가 아이가 슬퍼서 우는 건 그냥 그대로 뒀어. 잘 수용을 해줬어. 그러면 자라나서도 슬픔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그거에는 수치심을 갖지 않겠죠. 그래서 감정이 있는 그대로 존중받지 못한 우리들은 <laughs> 내가 진짜 느끼고 있는 감정에 대한 수치심 때문에 그걸 외면하려고 그 감정을 다른 감정으로 대체해버리기도 해요. 근데 내가 그걸 대체하고 있다는 걸 모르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슬픔을 분노로 대체한다든지 아니면 외로움을 지나치게 들뜬 즐거움으로 포장해서 가린다든지 그렇게 계속 대체를 하다 보면 점점 내 감정을 알기가 당연히 어렵고 표면적으로 느껴지는 게 전부다. 나 지금 이거 느끼는데? 이게 내 감정인데? 그냥 그렇게 알고 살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매 순간 내가 어떤 감정을 느낄 때마다 그 감정이 어떤 일을 회상하게 하는가? 어떤 사건들과 직결되어 있는가? 그리고 그 밑에 사실 어떤 감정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스스로한테 물으면서 글로 적는 게 제일 좋겠죠. 깊게 대화를 하면서 알아나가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 과정을 많이 겪었고 사실은 겉으로 내가 느낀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찐감정이 아니었더라고요. 찐감정이 아니고 페이크였던 거죠. 그럼 그 밑에는 사실 슬픔이 있고 외로움, 상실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근데 다양한 감정을 한 가지 감정으로 싹 대체해서 느끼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뭘 느끼든지 화로 <laughs> 드러난다든지. 근데 사실상 진짜 내가 느끼는 게 뭔가를 알려면 적으면서 친구랑 대화하듯이 제가 자주 <laughs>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걸 느껴? 그러면 그걸 처음 느낀 게 언제일까? 그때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기억나? 이러면서 좀 자세하게 적어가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감정에 대해 조롱받거나 놀림받은 경험이 쌓였다는 거. 누군가가 나한테 지속적으로 <laughs> 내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깎아내리고 조롱을 했다면 정말 큰 수치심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너무 외로울 것 같아요. 누가 날 그렇게 놀린다면. 난 그냥 이걸 느낄 뿐인데. 그러다 보면 아, 감정을 드러내는 건 위험한 일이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되고 감정 자체가 위험한 것이라고 느껴서 인식하는 것조차 거부해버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뭘 느끼는지 정확히 모르게 되죠. 조금씩 조금씩 잃어가겠죠? 사실 대부분의 예를 들어 고등학생, 남학생이 학교에서 울면 놀리겠죠? 남자는 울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잘못된 거, 수치스러운 거, 부끄러운 거라는 그런 통념이 있고 희롱당하는 감정 느끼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남성분들이 슬픔에 강해 보이지만 사실 더 취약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화를 표현하거나 슬픔을 드러내거나 아니면 그냥 감정을 드러냈을 때 그걸로 놀림을 받는 일이 생각보다 되게 흔해요. 근데 익숙해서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일어나는 일이고 커플 간이나 이런 가까운 사이에서 특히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되게 진실되게 믿는 사람들한테 내가 느끼는 것으로 조롱을 당하면 당연히 감정에 대한 수치심이 커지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감정에 대해 조롱받은 기억이 있나 이런 걸 돌아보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혹시나 그런 일을 경험했다면, 그것도 여러 번 <laughs> 경험했다면, 그리고 그게 나의 어린 시절이라면, 꼭 어린 시절이 아니더라도 내가 지금 30인데 20살의 나를 만날 수도 있겠죠. 그 아이를 더 어린 나를 만나서 많이 달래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부끄러울 거 없다고 말해주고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가 느끼는 건 놀림받을 일이 아니야. <laughs> 너는 뭘 느껴도 돼. 당연한 거야. 그 감정에 빠져 살 필요는 없지만, 매몰될 필요는 없지만 네가 지금 느끼는 건 지금 이 순간 당연한 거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또 제가 그 명상 가이드 중에 펑펑 울고 싶은 날 듣는 가이드, 케케묵은 상처 치유 명상 올려드렸었잖아요. 그 가이드 도움이 필요하다면 그 가이드 활용하셔서 내가 큰 감정에 대한 큰 수치를 느낄 만한 일이 있었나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유는 진짜 궁극적인 건데 누구한테도 온전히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껴서 그러면 내 감정을 모르게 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각자 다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고 누군가랑 소통할 때 사랑, 연결 이런 걸 느끼잖아요. 사회적 동물이니까 너무 당연하죠. 그게 의존적이어서가 아니라 사회적 동물이니까 의존하면서 사니까. 근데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여 줄 것 같지가 않으면 진짜 내 모습, 날것의 내 모습을 내가 느끼는 감정, 생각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가 없죠.
두려우니까. 그 사람들이 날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떠날까 봐. 걱정되니까. 그러면서 나의 일부분을 감추기 시작하고 없는 성격을 만들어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느끼는 것들을, 감정을 공유하는 건 당연히 힘들고, 그러다 보니 그 감정들을 인식조차 하지 않기로 결심해버리는 것도 되게 쉬워요. 내가 의도적으로 인식하지 말자 하는 게 아닌데 그냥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때부터는 어느 순간 기분이 나쁜데 정확히 어떻게 나쁜지를 모르는 거예요. <laughs> 감정을 인식하지 않기 시작하면 그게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기분이 나쁜데 그냥 기분이 나빠. 뭔지 모르겠어 이런 거. 그래서 내가 느끼는 걸 있는 그대로 드러내도 괜찮아 하면서 스스로한테 정말 수시로 하루 종일 확언하듯이 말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물론 타인을 뭔가 괴롭힐 의도를 가진 감정 표현 이런 건 당연히 건강하지 않죠. 그건 나한테도 해롭고 상대한테도 해롭고. 그래서 이렇게 명상하고 깨끗하게 다 비운 상태에서 아, 그래도 이 감정은 나는 표현을 해야겠어. 그런 생각이 들면 상대한테 조심스럽게 담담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일이지만 감정을 담지 않고 그렇게 표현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상대를 비난하고 원망하고 내 감정의 원인이 상대여서 막 그렇게 쏟아붓는 투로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감정을 느껴 하고 그냥 조곤조곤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싸움 없이 불만을 소통하는 법 영상도 올려드렸었어요. 따로 공유해드릴게요. 설명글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네 가지 이유, 내가 내 감정을 모르는, 내 감정인데 내가 <laughs> 모르는 이유, 네 가지 공유해드렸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오랫동안 자기 감정을 외면하고 살아왔더라도 얼마든지 다시 바라볼 수 있어요. 쉽게. 근데 결국 내 베스트 프렌드는 영원히 나 자신이고 그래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비교적 쉽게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 순간 내 감정을 알아차리고 꾸준하게 명상하고 정말 감정을 다스리고 바라보는 데는 명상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감정을 매몰되기보다는 이렇게 분리해서 바라볼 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그 감정을 일으키는 고질적인 문제, 그걸 개선할 수 있을지 그건 이제 차가운 머리로 바라보고 이제 그런 수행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감정이 일어나는 이유는 저 사람의 이런 행동 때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사실 그 감정이 다시 찾아온 이유 자체가 원래 있던 감정이고 원래 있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다시 느끼는 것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원천은 더 오래전에 있을 거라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명상하면서 깨닫게 되고 어느 순간 이랬었네 하고 알아차리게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 모두가 스스로와 연결하고 좀 더 평온한 나날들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내용 관련해서 혹시 물어보고 싶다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 적어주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맞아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표현하는 게 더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 두려운 거잖아요. 잃을까 봐. 그러니까 사실 나와 이 사람의 관계가 왜 불안정한지 그걸 또 들여다보는 게 좋겠죠. 몽키애플님은 명상에 대한 집착이 생기셨구나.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예, 공감해요. <laughs> 조금 내려놓고 가거나 아니면 집착 생긴 대로 꾸준히 하셔도 도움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되게 힘들었던 여정이었기 때문에 내 진짜 감정, 찐 감정 찾아내는 거, 그리고 왜 내가 내 감정을 똑바로 모르지? 그 과정에서 느꼈던 것들을 공유해드렸어요. 든든하게 함께 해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같은 시간에 또 짧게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